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아, 무척 오랜만에 뵙죠. 네, 그래서 아주 반가울 거라는 생각을 혼자 하면서, 예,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책은 전방향 독서법과 독서치료예요. 네, 이 책은 어, 전방향 독서 심리 상담 연구소를 운영하는 박연식 소장님의 예, 독서에 관한 독서법, 독서 치료에 관한 좋은 글들이 참 많이 있답니다. 제가 그 중에 한 부분을 읽어드려 볼게요. 전방향 독서법을 한마디로 말하면 목적이 이끄는 읽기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 설명하면 삶으로의 읽기, 꿈으로의 읽기, 앎으로의 읽기, 쉼으로의 읽기다. 이 모든 것이 전방향 독서법에 포함되어 있다. 우리 모두는 한 권의 책을 뽑아들 때 나름대로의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있다. 전방향 독서법은 지식과 정보의 습득 또는 축적에만 치우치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종합적, 총체적인 독서의 풍요로움과 대안을 제시해주는 독서법이다. 전방향 독서법은 목적이 이끄는 읽기다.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며 그 선택은 나름대로의 가치를 표현하고 있다. 그 가치의 중심에는 각자의 가치관이 숨어 있다. 또한 자신이 설정한 삶의 목적도 담겨져 있다. 전방향 독서법은 인간의 갈망과 추구, 그로 인한 좌절과 갈등을 총체적으로 이해하며 돌봄과 치료를 함께 경험하는 독서법이다. 한 권의 책을 집어들어 읽는다는 것은 의미 있는 선택이다. 따라서 어떤 책을 선택하는 데 있어 그 기준과 폭을 좀 더 다양화하고 통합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까지의 독서법들은 방법과 기술적인 측면에 치중해 있다. 전방향 독서법은 기존의 독서법과 달리 방법보다는 무엇을 왜 읽어야 하며 누가 읽어야 하는지에 관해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나름의 방향과 해법을 찾아가는 독서다. 그래서 전방향 독서법은 삶을 위한 독서법이라고 말할 수 있다. 네, 제가 책의 한 부분을 잠깐 읽어드렸는데 마지막에 삶을 위한 독서법이라고 나와 있듯이 이 책을 읽으면 어, 정말 본인들의 삶이 예, 이 책으로 인해서 아마 독서를 하는 조금 더 유익하고 좀 어, 풍요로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책 앞 표지가 이쁘죠? 거울, 나침반, 시계, 소파. 이 네 가지가 어, 상징하는 것들이나 이 네 가지의 분류로 책을 어떻게 나누는지에 대한 설명이 재밌게 어, 쉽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네, 이 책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고 고요 아침에서 나온 책이네요. 네, 지금까지 좋은 책 소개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비염이 좀 심해서 그동안 책을 못 읽어드렸는데 이제 조금 나아진 관계로 예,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